안녕하세요. 엘리트리포트입니다. 일부 영상 시청하시고 이 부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루 백 원 정도인 멤버십만 가입하셔도 시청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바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이라트 클럽 브뤼헤. 양팀 모두 조별리그 탈락 위기에 놓여 있지만 상황은 사뭇 다릅니다. 클럽 브뤼헤는 아직 이십사 위 이내 진입 가능성이 남아있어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반면 카이라트는 이미 탈락이 거의 확정된 상태로 자존심 회복을 위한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 공격력 측면에서는 클럽 브뤼헤가 확실히 앞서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열한 골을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두 골 이상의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여섯 경기에서 여덟 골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카이라트는 같은 기간 세 골에 그치며 공격에서의 결정력 부족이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기대득점 엑스지 수치에서도 브뤼헤는 경기당 약 일 점 삼팔, 카이라트는 영 점 칠칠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비력에서는 양팀 모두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클럽 브뤼헤는 챔스에서 여섯 경기 십육 실점, 카이라트는 십오 실점을 기록하며 무실점 경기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기대실점 엑스제이 수치도 브뤼헤가 이 점 육오, 카이라트가 이 점 팔삼으로 나타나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카이라트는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승리가 없으며 챔스에서는 여섯 경기 무승으로 최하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클럽 브뤼헤는 최근 이 연패를 기록 중이지만 그 이전에는 리그에서 연승을 거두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슈팅 및 유효 슈팅 지표에서도 브뤼헤가 우세합니다. 브뤼헤는 경기당 유효 슈팅 사에서 오 회를 기록하며 공격 효율이 높고 다양한 득점 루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카이라트는 유효 슈팅이 경기당 이에서 삼 회에 그치며 마무리 능력에서 아쉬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파악된 부상자 현황은 브뤼헤 쪽이 심각합니다. 직전 경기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했던 베르만과 촐리스 선수가 경기 도중 교체가 되어 부상이 의심되는 상황이며 키퍼 또한 부상으로 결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멤버십 여러분들은 게시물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 생각은 카이라트 원정 경기는 인조잔디의 특성도 있는 상태이며 브뤼헤는 부상자 여파도 있어 무패 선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득점력이 높은 팀도 아닌데 그나마 득점과 어시스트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 부상 결장 의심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네, 두 번째, 보데글림트 맨시티. 공격력 측면에서 보데는 최근 리그에서 다득점을 기록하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옌스 하우게와 카스퍼 회그를 중심으로 한 전방의 움직임이 활발하며 홈에서의 공격 전개는 위협적입니다. 반면 맨체스터 시티는 최근 리그에서 다소 주춤한 득점력을 보였지만 에프에이컵에서 열 골을 기록하며 여전히 폭발적인 공격력을 유지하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챔스 대비 로테이션을 돌려 직전 맨유와의 경기에서는 무득점에 그쳐 패배했습니다.
수비력에서는 맨체스터 시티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경기당 평균 실점이 한 골 이하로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고 있으며 로드리를 중심으로 한 중원에서의 압박과 수비진의 조직력이 뛰어납니다. 다만 디아스, 스톤스, 그바르디올 등 핵심 수비수들의 부상은 수비 안정성에 일정 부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보데 그림트는 리그에서는 안정적인 수비를 보였지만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매 경기 다수의 실점을 허용하며 수비 불안을 노출한 바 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보데는 리그 종료 이후 한 달여간의 공백이 있었지만 친선 경기를 통해 경기 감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맨시티는 연초부터 리그와 컵 대회를 병행하며 체력 소모가 상당한 상황입니다. 특히 로드리, 아케 등 핵심 선수들의 출전 시간이 많아 체력적인 부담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맨시티는 선수층이 두터워 로테이션을 통해 체력 문제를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슈팅 및 유효 슈팅 지표를 보면 양팀 모두 경기당 십오 회 이상의 슈팅을 기록하고 있으며 유효 슈팅도 오에서 육 회 수준으로 비슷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기대 득점 엑스지에서는 맨시티가 평균 이 점 일로 보데의 일 점 칠보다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으며 기대 실점 엑스지에이에서도 맨시티가 영 점 구로 보데의 이 점 영보다 낮아 수비 효율성에서도 앞서고 있습니다. 맞대결 전적은 이번이 첫 대결로 양팀 모두 서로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은 없습니다. 부상자 영향 측면에서는 맨시티가 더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수비의 핵심인 디아스, 스톤스, 그바르디올이 모두 결장하며 중원의 코바치치, 공격진의 사비우와 밥도 출전이 불가능합니다. 특히 수비진의 공백은 경기 운영에 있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반면 보데는 주전급 부상자가 없으며 대부분의 핵심 선수가 출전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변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낮은 편입니다. 보데는 홈에서의 이점과 맨시티의 체력 부담, 수비 공백을 활용해 한 골 정도를 노릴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전력 차이를 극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맨시티는 경험과 전술, 선수 개인 능력에서 모두 앞서 있으며 경기 운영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이 경기 초안 선택은 패 선택하겠습니다. 세 번째 인터밀란 아스날. 두 팀 모두 최근 상승세를 타고 있는 가운데 이번 경기는 조별리그 상위권 경쟁과 십육 강 직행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일전이 될 전망입니다. 인터밀란은 최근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특히 수비 조직력이 돋보이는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아스널은 삼 승 이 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나 노팅엄전 로테이션으로 인해 무득점 무승부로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격력 측면에서는 아스널이 챔피언스리그에서 경기당 평균 이 점 팔 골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득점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르티넬리는 이번 대회에서 다섯 골을 기록하며 팀의 핵심 공격수로 활약 중입니다. 인터밀란 역시 경기당 평균 이 점 영 골을 기록하며 준수한 공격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와 마르쿠스 튜람의 투톱 조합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연출하고 있습니다.
슈팅 및 기대 득점 엑스지 지표를 살펴보면 인터밀란은 최근 레체전에서 스물한 개의 슈팅과 일 점 팔삼의 엑스지를 기록하며 공격 찬스를 많이 만들어냈으나 실제 득점은 한 골에 그쳤습니다. 아스널은 포츠머스전에서 이 점 팔구의 엑스지를 기록하며 네 골을 넣는 등 높은 결정력을 보였으나 최근 노팅엄전에서는 일 점 영팔의 엑스지에도 불구하고 득점에 실패하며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수비력에서는 아스널이 단연 돋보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여섯 경기에서 단 일 실점만 허용하며 대회 최소 실점팀으로 자리 잡았고 최근 리그 두 경기에서도 무실점을 기록하며 수비 안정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인터밀란 역시 다섯 경기 중 세 경기를 클린시트로 마무리하며 수비 조직력이 탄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엑스지 기대 실점 수치에서도 두 팀 모두 낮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 이번 경기가 다득점보다는 한 골 승부의 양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맞대결 전적을 보면 최근 다섯 경기에서 양 팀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팽팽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는 인터밀란이 아스널을 일 대 영으로 꺾은 바 있어 아스널 입장에서는 설욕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선발 라인업에서는 인터밀란이 삼 오 이 포메이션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며 찰하노글루와 둠프리스의 부상 공백은 루이스 엔리케와 미키타리안이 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스널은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일부 로테이션이 예상되며 사카와 외데가르드, 라이스 등은 벤치에서 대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 마두에케, 메리노, 에제 등이 선발로 나설 수 있으며 마르티넬리와 제주스가 전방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부상자 현황을 보면 인터밀란은 찰하노글루와 둠프리스의 결장이 전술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아스널은 인카피에, 칼라피오리 등 수비 자원의 이탈이 있지만 주전급 자원 대부분은 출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아스널은 최근 사 연속 원정 경기로 인한 체력 부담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인터밀란은 우디네세전에서 일부 주전 선수들을 휴식시켜 체력적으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배당 분석에서는 초기에는 양팀 승리에 비슷한 배당이 책정되었으나 최근에는 아스널 승리 배당이 하락하고 인터밀란 승리 배당이 상승하는 등 시장 심리가 아스널 쪽으로 기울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는 아스널의 무패 행진과 공격력, 인터밀란의 부상 변수 등이 반영된 결과로 보입니다. 다만 홈에서 강한 인터밀란의 전통과 경기 중요도를 고려할 때 시장의 평가와는 다른 결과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전술 상성 측면에서는 인터밀란의 중원 압박과 역습, 아스널의 점유율 기반 패싱 축구가 맞붙는 양상으로 측면 공방과 세트피스 상황이 승부를 가를 수 있습니다. 특히 인터밀란의 윙백과 아스널의 윙어 간 매치업, 라우타로와 가브리엘의 중앙 대결, 바렐라와 주비멘디의 중원 싸움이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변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아스널은 이미 조 일 위를 사실상 확정지은 상황에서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으며 이는 경기 집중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인터밀란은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상황으로 홈에서의 강한 집중력과 조직력을 바탕으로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초안은 승 선택을 보고 있지만 여유가 된다면 승무패로 지우고 넘어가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네 번째, 비아레알 아약스.
공격력 측면에서는 아약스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열여섯 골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당 기대 득점 엑스지도 평균 이 점 팔에 달해 공격 전개와 마무리 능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오스카르 글로우크와 미카 가츠, 카스퍼 돌베리 등이 중심이 되어 다양한 루트로 득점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반면 비아레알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육 득점에 그치며 다소 아쉬운 공격력을 보이고 있으나 홈에서는 알라베스와 엘체를 상대로 각각 세 골을 기록하며 공격 전개가 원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경기당 엑스지는 약 일 점 이 수준으로 아약스에 비해 낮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비력에서는 비아레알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팔 실점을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기대 실점 엑스지에이 일 점 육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 조직력이 탄탄하며 후안 포이스와 루이스 주니오르 골키퍼의 활약이 눈에 띕니다. 반면 아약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십이 실점을 허용하며 수비 불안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경기당 엑스지에이는 일 점 구로 수비 집중력 저하와 조직력 붕괴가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특히 알크마르와의 컵 대회에서는 영 대 육으로 대패하며 수비 라인의 취약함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체력 문제는 양팀 모두에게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비아레알은 주말리그 경기를 토요일에 치른 후 사 일의 휴식 기간을 가졌으며 홈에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유리한 상황입니다. 반면 아약스는 일월 십칠일 리그 경기를 치른 후 곧바로 원정길에 올라야 했으며 일부 주전 선수들의 누적 피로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슈팅 및 유효 슈팅 수치를 살펴보면 아약스는 고어헤드전에서 열여덟 개의 슈팅 중 여섯 개를 유효 슈팅으로 연결하며 준수한 결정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비아레알은 베티스전에서 여덟 개의 슈팅 중 세 개만 유효 슈팅으로 연결되며 무득점에 그쳐 공격 전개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엑스지와 엑스지에이 수치에서도 아약스가 공격에서는 앞서지만 수비에서는 비아레알이 더 안정적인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상자 현황은 아약스의 주전 수비수 유리바스 선수가 결장할 수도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 들어 아약스의 공격력은 위협적이지만 수비 불안과 체력 문제, 부상자 이탈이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비아레알은 홈에서의 강점을 살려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며 마르셀리노 감독의 전술적 노련함도 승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번 경기 초안은 승 선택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토트넘 도르트문트. 토트넘과 도르트문트의 경기는 양팀의 최근 흐름과 전력 차이를 고려할 때 도르트문트가 다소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경기로 평가됩니다. 먼저 공격력 측면에서 도르트문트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총 열두 골을 기록하며 경기당 평균 이 점 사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대득점 수치도 칠 점 이오로 실제 득점과 비교했을 때 결정력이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같은 기간 동안 다섯 골을 넣는 데 그쳤으며 엑스지는 사 점 사삼으로 공격 전개는 있었지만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히샬리송의 부상 공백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새로 영입된 콜로 무아니와 마티스텔이 공격을 이끌고 있으나 아직 조직적인 완성도는 부족한 상황입니다. 수비력에서도 도르트문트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육 실점을 기록하며 엑스지에이는 오 점 팔칠로 수비 조직력이 비교적 탄탄한 편입니다. 슈로터베크와 에므레잔을 중심으로 한 수비진은 제공권과 커버 플레이에서 안정감을 주고 있으며 골키퍼 코벨도 꾸준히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같은 기간 팔 실점을 기록했고 엑스지에이는 칠 점 사삼으로 수비 불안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후반 막판 집중력 저하로 인한 실점이 반복되고 있어 경기 후반 도르트문트의 공세를 막아내는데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도르트문트는 삼 승 이 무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으며 리그에서도 이 위를 유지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반면 토트넘은 이 무 삼 패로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리그 순위도 십사 위로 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에프에이컵에서도 애스턴 빌라에 패하며 조기 탈락했고 웨스트햄과의 런던 더비에서도 종료 직전 결승골을 허용하며 패배하는 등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슈팅 및 유효 슈팅 수에서도 도르트문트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총 오십오 개의 슈팅과 열아홉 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며 공격적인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같은 기간 오십일 개의 슈팅과 열일곱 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했으나 슈팅 대비 득점 전환율이 낮아 결정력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맞대결 전적을 살펴보면 최근 다섯 번의 공식 맞대결에서는 토트넘이 사 승 일 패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해당 기록은 이천십육에서 이천십구 년 사이의 경기로 현재 양 팀의 전력과는 차이가 있어 이번 경기의 결과를 예측하는 데에는 제한적인 참고 자료로 보입니다. 부상자 현황을 보면 토트넘은 심각한 전력 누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히샬리송, 벤탄쿠르, 메디슨, 쿨루세브스키, 쿠두스 등 주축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해 있으며 베리발과 우도지, 벤 데이비스 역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경고 누적으로 반더벤도 출전이 불가합니다. 이로 인해 공격과 중원, 수비 전반에 걸쳐 대체 자원이 투입되고 있으며 조직력 저하가 우려됩니다. 반면 도르트문트는 벤세바이니의 경미한 부상과 안셀미노의 이탈 외에는 장기 부상자로 대부분의 주전 선수들이 건강한 상태로 베스트 라인업을 가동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는 패로 예상을 합니다. 현재 배당은 비등하게 되어 있으나 점차 도르트문트 정배로 조정이 되고 있으며 양팀 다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에서 흐름과 결정력이 더 나은 도르트문트가 더 유리해 보입니다. 여섯 번째, 스포르팅 파리 생제르맹. 스포르팅은 공식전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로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스포르팅은 이 기간 십삼 득점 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경기당 평균 슈팅 시도는 약 십팔 회에 달하고 그중 팔 회가량을 유효 슈팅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월 십육일 카사피아전에서는 열여섯 개의 슈팅 중 여섯 개가 골문으로 향했고 예상 득점 엑스지 수치는 이 점 삼영으로 상대의 엑스지 영 점 일구를 크게 앞섰습니다. 스포르팅의 공수 지표는 대체로 안정적인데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경기당 엑스지 약 일 점 사, 엑스지에이 일 점 사로 공격력이 평균 일 점 사 골, 수비도 평균 일 점 사 실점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파리 생제르맹의 최근 다섯 경기 성적 역시 삼 승 일 무 일 패입니다. 연초 프랑스 슈퍼컵 격인 트로페 데 샹피옹에서 올림피크 마르세유와 이 대 이로 비긴 뒤 승부차기로 우승을 차지했고 프랑스컵 삼십이 강에서는 파리 에프씨에 영 대 일로 뜻밖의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곧바로 리그 경기에서 릴을 삼 대 영으로 꺾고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이 다섯 경기에서 피에스지는 십 득점 삼 실점을 기록했고 경기당 약 십오 회의 슈팅을 시도하며 그중 육에서 칠 회 정도를 유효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컵 탈락 경기였던 파리 에프씨전에서는 무려 스물다섯 개의 슈팅을 쏟아부었지만 운없게도 득점을 올리지 못했고 직전 릴과의 리그 경기에서는 열세 개의 슈팅 중 일곱 개를 골문으로 보내 세 골을 뽑아냈습니다. 양 팀 간 맞대결 전적을 살펴보면 의외로 최근 공식 경기에서 만난 적이 없어 이번 경기가 사실상의 첫 공식 격돌입니다. 과거 이천십 년 친선전에서 피에스지가 사 대 이로 승리한 기록이 있을 뿐 챔스 대항전에서는 맞붙은 사례가 없습니다. 이번 경기는 홈에서 강한 스포르팅과 공격력이 무서운 파리의 대결인데 이번 경기는 양팀 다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여서 스포르팅의 이변 승리도 예상이 되어 승패 투픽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파리의 배당이 일 점 팔 정도라 예상보다 좀 높은 감이 있고 스포르팅의 홈강세를 감안한 선택이라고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올림피아코스 레버쿠젠. 먼저 최근 다섯 경기 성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올림피아코스는 최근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레버쿠젠은 최근 공식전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일 무 이 패로 다소 기복 있는 성적입니다. 올림피아코스는 특히 홈에서 공격적으로 다득점을 올리는 경향이 있는데 최근은 다섯 경기에서 총 열두 골을 넣으며 경기당 평균 이 점 사 골을 기록했습니다. 에이스 공격수 엘카비가 국내 리그에서 현재 열두 골로 득점 선두를 달릴 정도로 팀 공격의 중심이지만 이번 경기에 국가대표 차출로 인한 부재가 예상됩니다. 반면 레버쿠젠의 공격력은 개인 능력과 스피드의 강점이 있습니다. 비록 최근 다섯 경기에서 여덟 골로 경기당 평균 일 점 육 골을 올리는 데 그쳤지만 플로리안 비르츠, 빅터 보니페이스, 아민 아들리 등 젊고 빠른 공격 자원들이 포진해 언제든 위협적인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두 팀 모두 슈팅 시도 면에서는 경기당 비슷한 수준을 보이는데 올림피아코스가 평균 열다섯 개의 슈팅을 시도하고 이 중 여섯 개 정도를 유효 슈팅으로 연결한 반면 레버쿠젠은 경기당 약 열세 개의 슈팅과 다섯 개의 유효 슈팅으로 약간 열세입니다. 이러한 수치는 올림피아코스가 홈에서 공격적으로 많은 기회를 만든다는 것과 레버쿠젠 역시 기회는 적지만 효율적인 마무리를 노리는 스타일임을 보여줍니다. 기대 득점 지표에서도 올림피아코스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경기당 약 일 점 팔에서 이 점 영 내외 엑스지를 기록하여 꾸준한 득점 창출을 시사하고, 레버쿠젠은 경기당 약 일 점 사에서 일 점 육 정도의 엑스지로 측정되어 공격 기회 면에서는 다소 적었습니다. 기대 실점은 올림피아코스가 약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으로 수비 안정감이 반영된 반면 레버쿠젠은 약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으로 상대에게 내준 찬스도 제법 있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러한 공격 지표들은 올림피아코스가 최근 경기에서 공격과 수비 모두 균형 잡힌 퍼포먼스를 내고 있고, 레버쿠젠은 공격은 무난하지만 수비 쪽에서 불안 요소가 있었다는 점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경기 중요도를 고려하면 두 팀 모두에게 동기부여 요소가 충분합니다만 그 결이 조금 다릅니다. 올림피아코스는 현재 챔피언스리그 리그 단계 전체 삼십육 팀 중 이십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상위 이십사 위 안에 들어야 시즌을 이어갈 수 있으나 현실적으로 토너먼트 진출 가능성은 희박한 상황입니다. 즉 남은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탈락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순위 상승보다는 자존심 회복과 홈팬들을 위한 명예 경기 성격이 강합니다. 한편 레버쿠젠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현재 리그 단계 이십 위 정도의 포진해 있어 십육 강 직행은 힘들지만 이십사 위 이내 플레이오프 진출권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승점이 필요한 위치입니다. 만약 이 경기를 승리한다면 상위 이십사 위권을 거의 확보할 수 있겠지만 패배하거나 비긴다면 최종 팔 차전에서 운명이 갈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버쿠젠에게 이번 원정은 토너먼트 꿈을 이어가기 위한 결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팀 다 비슷한 전력과 배당을 받은 상태에서 더 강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경기를 하는 레버쿠젠의 승리를 초안 선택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일 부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이 부 영상은 멤버십 전용으로 공개되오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